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동면 매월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좀 제가 멀리 나와 있는데요. 멀리 나온 만큼 금액대 착하고 이렇게 맑은 물까지 바로 옆에 흐르고 있는 주택 오늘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가 일억 칠천만 원이고요. 바로 앞에 우리 마당으로 바로 걸어 나오면 이렇게 수량이 넓고 맑은 물이 흐르는 매월천을 만나실 수가 있는 오늘의 주택입니다. 어, 보니까 물도 굉장히 맑고요. 안에 뭐 다슬기 같은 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뭐 송사리 같은 거 이렇게 잡아가지고 매운탕 정도 <laughs> 끓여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물 굉장히 많습니다. 요 계단을 한 세 계단 올라가면 오늘의 주택과 만나실 수가 있고요. 입구 쪽에 지금 깨가 좀 막고 있어서 요거는 조금 다시 좀 가꾸시면 앞에를 좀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게끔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요 하천 부지 입구 쪽이 다 이렇게 깨로 막, 막혀 있어요. 아, 여기 마당에서 저 물이 보이면 참 좋을 텐데 약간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이건 오시는 분이 다시 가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오늘 주택 총 두, 두 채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총 토지 육십사 점 일 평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약 오십 평가량 하천 부지를 사용하고 계세요. 그 실사용 면적은 백 평 이상이고요. 어, 순수 알땅은 오십이 점 삼 평, 도로지분 십일 점 팔 평 해서 총토지 면적 육십사 점 일 평이고 건물은 십일 점 칠 평, 각각 면적은 오 점 오 평, 육 점 이 평입니다. 집이 두 채예요. 그리고 공시가가 일억 이하. 제가 살짝 조회해보니까 육천만 원대 나오더라고요. 공시가 일억 이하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도 취득세는 일 점 일 퍼센트로 취득이 가능하신 주택입니다. 어, 집이 하나로 되어 있어요. 지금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만, 어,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하나로 되어 있어가지고 집이 두 채 뭐 취득하시고 이런 거 아니고 한 채로 취득하시는 주택입니다. 지금 요 주택 매매가 일억 칠천만 원, 준공일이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이고요. 한 삼 년 정도 된 주택입니다. 앞쪽에 남향으로 햇살 가득 받고 있고 앞쪽에 매월천, 맑은 매월천 흐르는 거 보이고 주변 전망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물은 공동 지하수를 사용하고 하수 처리도 정화조가 아니라 오수관로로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차는 입구 쪽에 뭐 한 대, 두 대가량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서 양동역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차량 구 분 정도 걸리고 양동 하나로마트 양동 시내까지는 사 점 팔 킬로미터 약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주말, 어, 주말 소형 단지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하실 것 같고 주말에 뭐 다들 오시면 좀 북적북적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 쓰고 작업을 하고 한다면 그냥 여기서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앞쪽 잔디마당 걷고 있고요. 지금 집이 총 두 채인데 이렇게 하나, 그리고 뒤쪽, 뒤쪽까지 하나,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거 한 번에 이렇게 매매해서 매매가 일억 칠천만 원인 거고요. 앞쪽 주택이 오 점 오 평, 뒤쪽 주택이 육 점 이 평, 총 해서 십일 점 칠 평입니다. 구조는 그냥 원, 그 원룸? 농막? 뭐 그런, 그런 구조예요. 뒤에 집을 좀 참고로 보여드릴 거예요. 앞쪽에 지금 앞쪽 주택은 데크가 깔려 있고 요 위쪽 부분은 포도를 심으시려고 다 이렇게 앵글을 짜놓으셨는데 바쁘셔서 포도를 못 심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오시는 분, 분이 예쁘게 장미 넝쿨 같은 거 올려도 되고, 어, 좀 생각을 하셔갖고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어닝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야외 테이블, 어, 옆에 화목난로 같은 것도 보이고 쭉 둘레로 깻잎 다 심어 놓으셨습니다. 요 야외 그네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다 소품들도 다 놓고 가신다고 하시고 여기 나무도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앞주택과, 앞주택과 뒷주택 거의 형태가 비슷하기 때문에 집은 뒤에 집을 보여드릴게요. 요 자리, 요, 이곳에다가 주차는 한 두 대가량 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집도 해는 잘 들어옵니다. 앞집이 막고 있기는 하지만 어차피 둘 다 내 집이니까. 그리고 여기도 데크가 마찬가지로 깔려 있어요. 야외 수도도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닝 가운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일반 목구조로 지어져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입구 쪽에 이렇게 비가림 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면 조그만 신발장도 있습니다. 위쪽으로 선반도 되어 있고요. 네, 이 바로 앞쪽에 장도 짜져 있습니다. 뭐 이불장, 뭐 옷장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아담한 구조입니다. 세탁기하고 냉장고까지 다 주신다고 하시고요. 자그마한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블라인드 내려놨는데 햇살 굉장히 잘 들고 있어요. 뒤에 집도 이렇게 잘 드는데 앞에 집은 훨씬 더 잘 들 것 같고요. 이래서 남향 남향 하나 싶습니다. 위쪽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세탁기까지 드럼 세탁기 들어가 있고 냉장고 위에 아래 장, 그리고 끝쪽에서 바라본 거실 쪽 모습입니다. 그 단촐한 구조에 아담한 화장실까지 갖춰, 갖추고 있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이쪽도 선반이 다 되어 있고 여기 이 층 공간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 티비가 여기 쏙 들어가네요. 이 티비까지 포함해서 주신다고 합니다. 네. 티비 앞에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조금씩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자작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선반이 갖추어져 있고 여기가 끝이라고 하면 서운하시겠죠? 근데 공간이 더 있어요. 저 지금 머리가 다, 닿기는 해요. 이 층 공간 움직이시려면 허리를 좀 숙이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통로를 통해서 허리를 숙이고 가면 맨 끝에 붙박이장까지 짜져 있고요. 어, 보니까 성인 한 세 분, 한 세 분 정도는 주무실 수 있을 만한 크기입니다. 거실에서 주무시고 여기서도 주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을 위해서 여기 난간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뭐 맥주 같은 거 올려도 되겠는데요. 선반의 역할도 난간과 선반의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말마다 쉬다 가실 수 있는 일억대 세컨하우스로 제격이지 않나 싶어요. 게다가 집이 뭐 여섯 평, 다섯 평 정도긴 하지만 육 점 이 평, 오 점 오 평이긴 하지만 총 두 채이기 때문에 어, 주말마다 오셔서 쉬, 쉬시면서 손님까지 초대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 같은 집에서 쉬, 쉬면 불편하잖아요. 파티 같이 여기 앞에서 하시고 잘 때는 이렇게 따로 떨어져서 주무시고 아침에 다시 만나시면 더욱 반갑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뭐 좋은 이웃끼리, 형제끼리 두 개를 같이 사용하실 목적으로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여기 지금 공시가 일억 이하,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 다주택자, 집이 열 채가 있으시던 스무 채가 있으시던 취득은 일 점 일 퍼센트 가능하신 장점이 있고요. 공시가 일억 이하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시가 삼억 이하, 종부세에서 일 주택이시고 두 번째 취득, 취득하시는 주택, 요 집 취득하신다면 종부세 제외되는, 어, 혜택도 받으실 수가 있, 있습니다. 구-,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리고 이 집으로부터 각종 편의시설까지 거리도 하단에 제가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앞에 하천 부지 사용하고 그리고 하천 바로 앞에 맑은 물 흐르고 있는 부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어, 정말 제가 탐이 나는 주택입니다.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이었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